안녕하세요. 미소사이클링 미소입니다. 제가 오늘은 증평에 왔는데요. 와, 날씨가 진짜 경관이 미쳤습니다. 이렇게 좋은 날씨 속에서 제가 오늘 특별한 분들을 모시고 행사를 오늘 소개해 드릴 텐데요. 세 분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네, 오늘 엘엑스 사이클팀 감독님과 선수분들 모셨는데요. 한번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laughs>
엘엑스 사이클팀 감독 장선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엘엑스 사이클팀 맏형을 맡고 있는 박상홍입니다.
안녕하세요. 엘엑스 사이클팀 막내를 맡고 있는 김민재입니다.
오늘 저희가 되게 특별한 대회를 소개해드리려고 왔잖아요.
그렇죠.
더 타고 더 기부하는 더 뷰티풀 라이딩이라는 챌린지를 저희가 소개해드리려고 하잖아요. 챌린지가 어떤 챌린지인가요?
아무 데서나 오 킬로미터만 라이딩을 해주시면 되고요. 참가비가 있어요. 참가비 삼만 원을 내시면은 어려운 사람들에게 기부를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저희 회사에서 삼만 원 이상의 경품을 더 드리고 기부도 더 많이 하는 수 있는 그런 행사입니다.
네, 그럼 저희 이제 라이딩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자자, 가만히. 제일 중요한 거를 그 까먹네. 그 우리 엘엑스에는 한국에서 제일 대표로 하는 메카닉 그리고 의무 트레이너 선생님이 계십니다.
네.
볼 수 있게끔 우리 선생님들 한번 모실까요?
네, 한번 모셔보시죠. 네, 아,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엘엑스팀 의무 트레이너 윤정희입니다. 선수들의 이제 시합 전, 중, 후 컨디션을 관리하고 그다음에 훈련 때 부상이나 그런 방지하기 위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전거를 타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게 혹시 뭔지 아세요?
스트레칭!
맞습니다. 바로 준비 운동입니다.
그죠?
최고의 국가대표가 함께하고 있는 저희 엘엑스팀이 하는 준비 운동 한번 보여드릴게요. 혹시 런지 동작 다들 아시나요?
네, 압니다, 압니다.
네, 그 동작에서 이제 변형을 시킨 건데 런지를 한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뒤쪽 다리 엉덩이에 힘을 주...
엉덩이에
네, 그 상태에서 무릎을 펴서 허리 펴주고 내려가주고. 두 번째 동작은 이 상태에서 one leg deadlift. 무릎을 올렸다가 이 상태에서 찍고 돌아왔다가. 자, 세 번째 동작은 힙 오프너라는 동작인데요.
힙 오프너요.
그쵸.
네.
왼쪽 무릎을 열어주면서 고관절을 열어주고 이번에는 뒤쪽에서 닫아주는 동작까지.
아, 닫아주는,
그래서 안쪽 회전, 바깥쪽 회전 이거를 반복해서 하는 동작입니다.
음,
마지막 동작은 스윙 동작인데요.
스윙.
앞뒤로 고관절에서 움직임을 크게 나타내는 거예요. 아까 힙 오프너라는 동작으로 고관절에 기름칠을 했다면 지금은 이 동작에서 근육이나 그다음에 관절이 계속 늘어나주고 힘을 쓸 수 있게 준비해주는 동작입니다.
그럼 오늘 이제 스트레칭은 다 끝났으니까 그 다음 자전거의 안전을 책임져줄 또 새로운 분을 또 모셔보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자전거의 안전을 책임져줄 우승국 메카닉 코치님 모셨습니다. 자전거 타기 전에 이거는 꼭 해야 된다, 네, 여기는 꼭 확인해야 된다 하는 부분 있을까요?
우선은 자전거의 휠에, 휠에 있는 타이어, 타이어에 대한 어, 확인을 꼭 해주시고요. 두 번째는 이제 브레이크, 브레이크 체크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패드도 같이 좀 확인을 해줘야 돼요. 브레이크 감속에 대한 중요성이 있기 때문에 확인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체인의 이제 oiling이나 이물질 같은 것들 그런 확인을 좀 한 후에 자전거 주행에 좀 안전성 있게 좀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확인하시는 게 제일 기본적인 이제 매뉴얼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한 가지 있는데요.
네.
낮에도 이 후미등이 꼭 있어야 공간에서 이렇게 좀 저희들이 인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후미등 정말 중요합니다.
네. 네, 이렇게 자전거 탈 때 안전이 정말 정말 중요한데요. 더 뷰티풀 라이딩 챌린지 인증 사진을 올릴 때 헬멧, 그리고 장갑, 그리고 후미등을 이제 사진 안에 담아주시고 해시태그 안전 라이딩을 달아서 올려주시면은 추첨을 통해서 안전 장비를 또 선물로 보내드린다고 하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네.
스트레칭도 했고, 네, 안전 장비도 지금 다 체크했고 이제 라이딩 가볼까요?
가시죠!
Go go!
가볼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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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네.
그 까먹은 게 있어요.
또요?
우리가 이 이벤트 행사에서 제일 포인트인데 그 에코바이크라는 그런 스트라바?
네. 아, 스트라바.
그걸 인증을 하셔야 돼. 오 킬로미터 탄 걸 알아야지.
아, 이제 그치.
에코바이크라는 애플리케이션을 꼭 설치하시고 칠십칠 번째 하신 분한테 제가 여기 김민지랑 데이트권 하나 드릴게요.
설치하셔야.
어.
남자면 어떡해?
남자면 골치 아픈 거지 뭐.
그럼 저희 진짜로 이제 진짜로 진짜로 라이딩 가볼까요?
커피 내기 한번 하자. 오늘 저 지갑 한번 열지 뭐.
시합이요? 저한테 핸디캡 있나요? 뭐 선수분들이신데 풀이너로 가기.
핸디캡 한번 주자. 동시에 출발이야?
또 이너.
네, 그렇게 할게요. 저도 저도 엠씨티 선수니까.
오. 아 근데 괜찮겠다.
<laughs>
지금 방금 말한 건 어떤 뜻이냐면은 엄청 가볍게 나.
가볍게.
네.
이러고 가는 거야, 이러고. 죽으라는 거거든.
한번 해보죠 뭐.
해봐, 해봐, 해봐. 야, 누나랑 이런 대결 언제 해보겠어.
아, 이겨보겠습니다.
내가 다 쏠 테니까 많이 지면은.
네, 그럼 본격적인 라이딩 대결 가실까요?
가시죠!
두 분들의 대결이 방금, 방금 마쳤습니다. 우리 선생님께 한번 한마디 듣겠습니다. 어떠셨어요?
되게 묵직하게 안정감 있게 잘 가시더라고요.
처음에 여성분이라 좀 방심했었는데 너무 빨라가지고 와, 진짜 잡느라 숨질 뻔했습니다.
<laughs> 이 세 분께 정말 다시 한번 박수를 드리면서 커피 한번 쏘겠습니다. 가시죠.
예, 가시죠. 저희가 이제 더 뷰티풀 라이딩 참가자분들께 이제 기념품이랑 경품까지 지금 이쪽에 있는 거를 참가 기념품으로 다 드린다고 합니다. 인증샷 찍을 때 필요한 대번이랑 그다음에 메달, 가방.
어, 나이스야. 이런 거.
운동할 때 많이 쓰실 것 같아요.
어,
마스크,
네, 요즘 필수품이잖아요.
마스크
이 물티슈? 저 제가 가장 이제 탐나는 요 수분크림? 요것도 다 주시는 건가요?
다 주는 거래요.
와, 써니 엔젤 저도 이거 예전에 많이 모았었는데 요거 두 개를 준다고 합니다.
참나. 오, 잘 됐네.
그리고 대회 신청을 하신 선착순 백이십 명한테 포카리 물통이랑 분말 요거 다섯 개인데 염분이랑 당이랑 같이 섭취하기 되게 좋아서 저도 이거 되게 잘 먹고 있는 건데, 위아이스에서 이제 후원해주신 가방이에요.
제일 필요하지. 나왔다 나왔어.
근데 이게 그냥 가방이 아니라 신발도 따로 들어가는 공간이 있고요. 헬멧이나 뭐 옷 같은 거 한 번에 집어넣을 수 있는 그런 가방인데, 아, 기대됩니다.
신상으로 준다고 해가지고 저도 한번 신청해볼까 합니다.
홍보해주신 분들께 추첨을 통해서 오십 분께 이제 드린다고 합니다.
에스엔에스 그런데 홍보를 말씀하신 거죠?
네네, 그렇죠.
해시태그 뭐 걸고 뭐 뷰티풀 라이프
더 뷰티풀 라이딩 해서, 네네. 요것들은 이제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을까요?
게시물 홍보할 때 그 해시태그에 후미등, 헬멧, 장갑 이런 거 사진과 같이 안전 라이딩 그 홍보 해시태그 같이 달아주시면 추첨해서 드리는 걸로 알고 있어요.
난리 났다.
요쪽엔 뭐가 있죠?
일단 처음에 우리 베개 누우면 자.
그 재생. <laughs>
만능 티슈. 그 다음에 스트릭.
이거 어때요?
이거 참고로 얼굴에 해도 돼서 되게 더 좋아요.
아, 진짜요?
어우, 피부 관리.
네.
라벨 제거기, 골전도 헤드셋 아시죠?
소개해주세요. 노래 듣고 싶은데 귀를 막으면 위험하니까. 네.
그렇지. 많이 그 문의가 와요. 엘엑스 유니폼 살 수 없냐, 어디 거 쓰냐. 피세이 유니폼이 또 상품으로 나와 있습니다.
네.
근데 이게 되게 빨리 하셔야 돼요. 저번에 작년에 십 분 만에 마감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내가 이만큼 상품을 받아서 나만 좋은 게 아니라 불우이웃을 통해서 이렇게 또 기부도 되고 하니까 너무너무 좋은 거죠.
그렇지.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더 타고 더 기부하는 더 뷰티풀 라이딩 함께해요.
함께해요.